조금 더.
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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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와! 흠, 흠, 흠. 음. 와. 어! 니네들은 누구냐? 나, 나는, 나는 약탈자와 파괴수다. 나는 그리고 엔더맨과 변명자다. 빨리 해치워라. 흠, 빨리 도망쳐라. 흠, 흠, 흠. 애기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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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빨리, 빨리. 어, 요, 요, 요. 어, 우리 마을이 망할 것 같다. 빨리, 빨리 문 닫아요. 든드든든든드르른든. 어딨지? 또 어딨어? 저기 있다! 빨리 공격하라! 니네들을 가만두지 않는다! 우리들을 이길 수 있으나? 있을 거야. 나는 이길 수 있을 거냐고, 있을 거냐고. 푹! 어딜! 푹! 어! 야야야야야. 야, 빨리 공격해. 알았어. 야! 니네, 어? 내가 왜 쳐들어온지 알아? 음, 모르겠다.
음, 모르겠다. 음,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.
어딜, 진짜. 아주 그냥.
음.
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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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,
화살을 쏴라. 석궁을 쏴라. 평, 아, 실패했다.
어, 괜찮으세요? 아유, 괜찮아요. 아유, 그대 다친 데는 없나요? 아니, 저는 없어요. 아이고, 저기 그 너무 심한데, 그 빨리 도망쳐야 되는데 지금 벌써 저만 도망쳤는데 또 오셨네요. 흠, 빨리 누워서 빨리 숨어 있으시다. 흠, 알겠습니다. 음, 음, 빨리 읍시라. 우와, 우와. 으, 니네들 가만두리 않을 거야. 우리 주민들을 때리다니. 어, 빨리 빨리 오세요. 음, 알았다. 음, 제 등에 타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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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여 뒤에 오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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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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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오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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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기 뒤에 또 있어요. 음, 빨리 빨리. 음. 저기 병원이 있대요. 아니, 그럼 빨리 가야죠. 음, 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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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 있어요. 빨리. 괜찮아요? 음, 이제 좀 살 것 같다. 음. 하, 그러나 저기 뒤에 있는 애들은 어떡하죠? 일단 약탈자들을 먼저 몰아내야 될 것 같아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와! 뚠뚠 뚜르든 뚠뚠 뚜르든 뚠뚠 뚜르든. 와! 음. 너희들은 어째서 우리 마을을 침략했냐? 나는 나는 니네 마을이 탐나서 없애려고 왔다. 그러려고 하면 안 되지. 내 발차기 맛을 봐라. 응, 어! 니네도 오, 빨리 도망가요. 후퇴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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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하래. 후퇴, 후퇴, 후퇴. 음, 이제 우리가 우리의 맛을 보여주어야 할 시간이 왔군. 빨리.
빨리 우리의 맛을 보아라. 빨리 세워서 빨리 어? 우리 세우는 게 아니라 빨리 어? 우리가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고. 뚠뚠 뚜르른 뚠뚠 뚜르른 뚠뚠 뚜르른 뚠뚠 뚜르른. 어, 어, 예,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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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 아, 니네들은 어떻게?
네, 으, 분하다. 우.
와! 어, 에. 여러분, 우리가 승리를 했습니다. 우리가 이겼대고요, 여러분. 재밌었습니다. 와, 재밌었는 게 아니지. 지금 생각을 해야지. 생각을. 생각을 하고 있다. 흥. 싸우지 마십시다. 흥. 흥. 우리가 이겼다. 흥. 흥.